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베드워즈를 할 건데요. 옛날 베드워즈로 돌아온다고 했었죠. 그래서 시작해 볼게요. 네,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은 파트너를 데리고 와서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유물은 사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우선 돌검으로 보이고요. 돌검 아닙니다. 돌검. 저는 그림팀이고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저한테 철을 몰빵해주세요. 저한테 철을 몰아주세요. 이제는 제가 제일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제가 철을 몰빵해야 돼요. 좋았어요. 이제 됐습니다. 우선 갑옷은 필수죠. 우선 이렇게 양털도 많이 사야 되죠. 사야 돼요. 철 좀 더 주세요. 요 라고 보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요. 이렇게 우선 이거 사고, 이렇게 따다단 사고, 이제 됐고, 이렇게 하면서 파밍 나갈게요. 제가 점투 담당이니까. 이거는 또 제가 점투 담당인데 안 돼. 아, 떨어졌어요. 안 돼. 철 좀 주세요. 아, 라라라라라라. 이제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됐고, 우선 이렇게 하고 이거 벌고, 딴 걸로는 이걸로 왕 몰빵 해야 되죠. 이렇게 하는 게 법칙이죠. 이렇게 하면 완전 좋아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파밍 가면 안 돼. 근데 아직 똥갑이라. 쳐들어온다! 똥갑이 쳐들어온. 안 돼! 저 또 떨어졌어요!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아, 이거 또 검부터 사야 돼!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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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없어? 저는 이렇게 철을 얻으면 산, 합니다. 우선 베드워즈는 철부터 얻어야 돼요. 어, 철 얻고, 이제 여기 칠십칠 개로 하고, 따다다다. 저는 아직 똥갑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저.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는 이렇게 다이아를 얻었습니다. 다이아 얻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 이러는데요? 네, 살려주러 갑니다. 어딨죠? 저는 에메랄드 챙겨서 가는데. 오케이. 저 에메랄드 챙겨서 갑니다. 쭉, 쭉, 쭉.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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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에메랄드 네 개 챙겼고요. 자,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 제가 구해줄게요. 기다리세요. 살려주세요. 네네, 살려주러 갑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았어. 아주 좋습니다. 우선 가고요. 우선 저희가 우선 생존력부터 올려줘야겠죠? 우선 생존력, 생존력부터 올려주러 갑니다. 우선 이거 칠십 몇 가지? 아, 팔, 여덟 개. 우선 이거 구하고, 이거 하고, 이거, 이거 에메랄드가 없는데, 이거, 이거. 아, 이거 애매하네요. 우선 이렇게 정리해놓고, 똥밥은 싫으니까 우선 이렇게 해놨고요. 우선 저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위에도 뭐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없네요. 여기에서 이 lucky block 까주고, 오, 좋아. 좋습니다. 어, 어, 안, 안, 안 돼! 안 돼! 잘 되고 있었는데요. 안 돼요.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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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이 없어요. 아, 철이 없어요. 어, 이 친구 좋다. 좋은 거 사, 아니, 갖고 있다. 오케이. 저는 계속 따다다다다다다다. 어, 저는 우선 이거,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어, 어, 저 친구 뭐야? 친구 죽었어. 안 되겠다. 이, 제가 이럴 때는 잘 가줘요. 오케이. 모두 몰빵해줍니다. 이제 됐죠? 어, 철로 우선 양털을 사야 돼요. 우선 양털 구매하고요. 우선 양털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선 양털 사고 다이아 먹고 가려고 하는데 친구가 먹었네요. 왠지 저기에 있으니까 왠지 나는 왠지 친구의 침대를 터트리고 싶은데 벌써 터졌다니. Huge block. 딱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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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 까는데 너무 힘들어요. Huge block이라. 응? 똥이에요. 안돼 안돼 안, 아, 아파 아파. 오! 오! 대박! 아이템을! 아이템을! 아, 떨어졌어요. 죽었어요. 어, 안 돼. 아, 방금 되게 좋은 거였는데, 아, 진짜. 저 모두 도대체. 우선 이렇게 철 사고, 어, 친구들 다 죽네. 그러면 어쩌지? 철 사십팔 개로 이거 사고 이거 왕창 몰아서 사면 돼요. 따.
마이구미. 아, 아, 아야, 아야, 아, 아야, 아야, 아야. 아파요. 안 돼. 안 돼. 이. 아, 우리 침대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우선 생존력부터 올려야 되겠는데요? 우선 친구네 집을 한번 부시러 갈까 하는데 거의 다 침대가 터졌는데, 흠, 우리는 아직 다 살아있습니다. 어, 침대가 다 터졌는데 이제. 어, 좋아요, 좋아요. 저 체력이 없어요. 저 죽어져요. 유유유유유유. 유유유. 제가 대신할게요. 유유유. 화이팅! 응원팀이 됐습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어, 안 돼! 기다리세요. 기다려.